안녕하세요. 올리브채입니다. 오늘 함께 그려볼 그림이에요. 어렵지 않으니까 재미있게 그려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캔버스는 기본 사각형을 켜주시고요. 컬러는 이 정도 블루를 선택해서 이 캔버스 안에 넣어주세요. 그 다음 새로운 레이어를 하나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두 번 터치해서 화이트를 선택해 주신 다음에요. 브러쉬는 유기물에서 레인포레스트를 선택해 주세요. 그리고 구름을 그려볼게요. 처음에는 이렇게 힘을 빼서 구름 모양을 잡아주시고요. 그 다음 조금 더 밝게, 그 다음 한 번 더 밝게, 이런 식으로 구름을 그려주시면 돼요. 이쪽도 그려볼게요. 이렇게 브러쉬를 떼지 말고 이렇게 그려주신 다음에 또 한 번 중간 더 밝은 색, 이런 식으로 이쪽은 작은 구름을 그려주겠습니다. 여기도 작게 구름을 그려주고요. 여기도 스쳐 지나가는 구름을 그려주겠습니다. 이렇게 그려주신 다음에 스머지 툴로 가서 에어브러쉬에서 소프트 브러쉬를 선택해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엉겨있는 부분 살짝 풀어주겠습니다. 안 예쁜 쪽도 자연스럽게 풀어줄게요. 그래서 뭉게뭉게한 부드러운 느낌을 표현해 주시면 돼요. 저는 힘을 빼서 하고 있어요. 이 기본 레인포레스트 브러쉬가 구름의 텍스처가 좀 있기 때문에 그걸 너무 없애지 않는 선에서 풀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려주시면 돼요. 그 다음 레이어를 하나 더 만들어 줄게요. 컬러는 이 정도 그레이색을 선택해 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선택 툴로 가서 직사각형을 선택해 주시고요. 여기에 이런 기둥을 하나 그려주겠습니다. 그리고 컬러를 넣어주세요. 위치를 잡아볼게요. 화살표를 누르신 다음에 이렇게 중심선에 맞춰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이렇게 해주시고요. 또 레이어를 하나 만들어줄게요. 컬러는 이 정도 컬러를 선택해주세요. 그리고 브러쉬는 서예에서 monoline을 선택해주시면 됩니다. 여기에 원을 그려볼게요.
이렇게 원을 그려주시고요. 화면을 터치해서 정원을 그려주시면 돼요. 컬러를 넣어줄게요. 그리고 화살표를 눌러서 균등으로 해주신 다음에 크기를 조절해 주겠습니다. 그리고 중심선을 잘 맞춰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요. 그 다음에 얘를 한번 복제해 줄게요. 컬러는 화이트를 선택해 주시고요. 이 복제한 데 안에 넣어주세요. 그리고 화살표를 눌러서 균등으로 해주신 다음에 크기를 줄여주겠습니다. 그리고 위치를 잡아볼게요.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저처럼 이렇게 위치 가이드선이 나오지 않을 때는 여기 스냅을 활성화시켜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얘를 또 하나 복제해 줄게요. 그리고 이 중간, 주황색하고 화이트의 중간을 선택해 주신 다음에요. 어두운 음, 이 정도 그레이색을 이 안에 넣어주세요. 지금은 안 보이겠지만 이렇게 색이 들어가 있을 거예요. 그 다음 또 화살표를 눌러서 이번에는 자유 형태를 선택해 주세요. 얘를 옆으로 살짝 빼주시고요. 아래로도 살짝 빼주시고요. 또 살짝 빼주세요. 위는 안 빼줄 거예요. 이렇게 위치를 잡아주셨으면 조정 툴로 가서 가우시안 흐림 효과를 주겠습니다. 옆으로 밀어줄게요. 이렇게 가우시안 흐림 효과를 주신 다음에 이 윗부분은 살짝 지워줄게요. 여기는 이따가 다른 걸 그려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윗부분은 살짝 지워줬어요. 여기까지 해주셨으면 이 화이트, 맨 위에 있는 이 화이트 레이어를 하나 복제해 줄게요. 복제한 레이어를 균등을 눌러서 이렇게 키워주겠습니다. 이게 이 볼록 렌즈 안에 들어갈 캔버스가 될 거예요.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이제 얘는 컬러를 바꿔볼게요. 이 컬러를 선택해 주시고 이 안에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새로운 레이어를 하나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앞을 터치해서 클리핑 마스크, 그리고 컬러는 두 번 터치해서 화이트를 선택해 주시고요. 브러쉬는 유기물에서 레인포레스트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도 거울에 비친 구름을 그려볼 거예요. 이렇게 그려주신 다음에 한 번 더 힘을 줘서 이렇게 컬러를 주시면 됩니다. 여기도 이렇게 그려주시고 여기는 작은 구름도 그려보겠습니다. 여기다가도 하나 그려주고 여기다가도 이렇게 그려주겠습니다. 스머지 툴로 가서 에어브러쉬에서 소프트 브러쉬를 선택해 주시고요. 또 예쁘지 않은 곳은 살짝 풀어줄게요.
이렇게 그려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새로운 레이어를 하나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앞을 터치해서 클리핑 마스크. 지금부터 그려주는 거는 다 이렇게 클리핑 마스크를 해줄 거예요. 컬러는 이 정도 그레이색을 선택해주세요. 그리고 브러쉬는 서예에서 monoline을 선택해 주시고요. 여기에 전봇대를 그려보겠습니다. 직선을 하나 그려주시고요. 여기에 이렇게 가로선을 하나 그려주시고요. 또 이렇게 선을 그려주신 다음에 여기를 막아주세요. 그래야지 컬러가 칠해져요. 어디 열린 데 있는지 한번 확인해 주신 다음에 이렇게 컬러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해주셨으면 또 새로운 레이어를 하나 더 만들어 줄게요. 얘도 앞을 터치해서 클리핑 마스크. 그 다음에 이번에는 가로로 이렇게 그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컬러를 넣어줄게요. 예쁘지 않은 곳은 지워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다시 아래로 내려갈 거예요. 여기 큰 기둥 있는 데로 가서 여기를 이렇게 그려주시면 됩니다. 여기도, 여기도 비슷하게 이렇게 그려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그려주셨으면 이제 이 전봇대를 조금 입체감 있게 컬러를 채색해 줄게요. 컬러는 여기 회색보다 어둡게 내려가 주세요. 이렇게요. 그리고 브러쉬는 material에서 노이즈 브러쉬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브러쉬 크기를 줄일게요. 제일 중요한 걸 안 했어요. 두 손가락으로 오른쪽으로 swipe해서 알파 채널 잠금을 해줍니다. 그리고 여기에 가에만 어둡게 컬러를 눌러주겠습니다. 보이시나요? 그리고 이쪽도 더 살짝 끝에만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살짝 더 어둡게 해볼게요. 조금만 더 어둡게 해서 여기 더 가에만 더 어둡게 이렇게 해주시고 여기도 살짝 닿는 부분이니까 해주시고요. 여기도 여기도 이렇게 어둡게 해주시면 보이시나요? 입체감이 좀 살았죠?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또 위로 올라가야겠죠? 여기 가로선 가서 두 손가락으로 swipe. 이게 잘 안 될 때는 그냥 여기서 알파 채널 잠금을 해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텍스처를 주면서 입체감을 살려줄게요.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여기까지 해주셨으면 새로운 레이어를 하나 더 만들어주세요. 또 앞을 터치해서 클리핑 마스크, 두 번 터치해서 컬러는 블랙으로 해주시고요. 브러쉬는 잉크에서 테크니컬 펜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전선이 연결되는 곳을 그려보겠습니다. 이쪽에 이렇게 그려주시고요. 여기도 이렇게 그려주시고요. 여기도 이렇게 그려주시고요. 여기도 이렇게 그려주세요. 이렇게 그려주신 다음에 또 이쪽도 이렇게 그려주시고요. 여기도 비슷한 곳에 이렇게 그려주시면 됩니다. 이제 전선을 그려볼 건데요. 우리가 전선을 쓸 때 긴 선을 쓸 거기 때문에 브러쉬를 긴 선 쓰기 쉽게 만들어 주겠습니다. 옆으로 밀어서 복제. 한번 터치해서 안정화로 들어가시고요. Streamline을 최대로 올려주시고 안정화도 한 사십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완료. 전기줄을 그려볼게요. 이렇게 위로, 여기도 위로, 여기도 위로, 여기도 이렇게 위로 그려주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또 뒤쪽을 그리면 전봇대 위로 이렇게 넘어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레이어 위치를 바꿔줘야 합니다. 이 구름 위에 새로운 레이어를 만들어 주겠습니다. 이렇게, 이건 이쪽은 이렇게 조금 이렇게 어긋나도 괜찮아요. 전봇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기줄이 그렇게 뭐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지 않아요. 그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가로선을 하나 그려주시고요. 여기도 이렇게 연결되는 게 있어요. 여기는 두 개 그려줄게요. 이렇게 그려주시면 됩니다. 여기도 하나 더 그릴까요? 이렇게 그려주시면 돼요. 그 다음 또 제일 위에 새로운 레이어를 하나 만들어주세요. 얘도 앞을 터치해서 클리핑 마스크. 컬러는 여기 우리 전봇대에서 제일 밝은 색 정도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브러쉬는 서예에서 monoline을 선택해 줄게요. 그리고 여기다가 건물을 그려볼게요. 이렇게 직선을 그려주시고 이렇게 여기는 막아주셔야 합니다. 우리가 클리핑 마스크를 했기 때문에 이 밖으로 넘어가진 않을 거예요. 이렇게 완벽하게 막아주셔야 컬러를 넣어주실 수 있어요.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두 손가락으로 알파 채널 잠금을 해주세요. 그 다음에 브러쉬는 Material에서 노이즈 브러쉬를 선택해 주시고요. 방금 한 색보다 살짝 밝게 가겠습니다. 브러쉬 크기를 조절해 주신 다음에 이 위에를 텍스처를 줄게요. 뭔가 거친 느낌을 주시면 돼요. 다음 이번에는 아까 한 색보다 어둡게 아랫부분은 어둡게 눌러주겠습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해주시고 중간 톤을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또 레이어를 하나 만들어 줄게요. 이번에는 이 레이어가 건물 아래로 내려와야 돼요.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컬러는 이 정도 어두운 그린을 선택해 주세요. 그리고 브러쉬는 미술에서 오로라 브러쉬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이 건물 뒤에 이렇게 나무가 있는 거예요. 이 정도로 이렇게 그려주시면 돼요. 여기까지 해주셨으면 거울 안에 들어갈 이미지는 다 준비가 되었어요. 그러면 여기 건물부터 쭉 오른쪽으로 밀어서 여기 파란색 여기까지 그룹으로 만들어 줄게요. 그리고 이렇게 닫아주세요. 저는 수정할지도 모르니까 이 아이를 한 번 더 복제하겠습니다. 그리고 위에 거는 꺼줄게요. 아래로 내려가서 이거를 터치해서 병합을 해주세요. 그러면 하나의 이미지로 변한 거예요. 이거를 앞을 터치해서 클리핑 마스크, 이 거울 안으로 집어넣은 거예요. 화살표를 눌러서 위치를 잡아보겠습니다. 이렇게 위치를 잡아주실 때 꼭 균등으로 해주셔야 돼요. 어머, 여기까지 해주셨으면 지금 얘가 어, 볼록 렌즈 같은 느낌이 없거든요. 조정 툴에서 픽셀 유동화, 그리고 확장을 선택해 주시고요. 크기를 이렇게 완전 크게 칠십구 퍼센트로 해주세요. 그리고 이 가운데에 한번 꾹 터치를 해주세요. 그러면 얘 그림이 이렇게 볼록 렌즈처럼 조금 변화가 있어요. 보실게요. 이렇게 민자였던 게 조금 더 확대가 되면서 보이시나요? 볼록 렌즈처럼 이렇게 조금 돌아간 느낌이 들거든요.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또 새로운 레이어를 하나 만들어 주겠습니다. 그리고 앞을 터치해서 클리핑 마스크, 컬러는 이 정도 컬러를 선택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어, 밖에서 이렇게 볼록 렌즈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에 이런 차양이 하나 있어요. 그 부분을 이제 그려줄 거예요. 브러쉬는 서에서 monoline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그려볼게요. 여기에 이 정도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게 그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보셨을 때 여기도 비슷하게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게 그려주신 다음에요. 얘를 이렇게 연결해 줄게요. 여기 편집을 눌러서 이렇게 위치를 잡아주셔도 되고요. 좀 더 섬세하게 수정을 하고 싶으실 때는 화살표를 눌러서 뒤틀기를 눌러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더 섬세하게 모양을 잡아주실 수도 있습니다. 다음에 어, 뚫린 곳이 없는지 확인 꼭 해주시고요. 이 안을 이렇게 막아주실게요. 그래야지 채색이 가능하죠? 이렇게 막아주시고 이 안에 컬러를 넣어주세요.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이렇게 그려주셨으면 새 레이어를 하나 만들어줄게요.
그리고 컬러는 여기를 선택해 주시면 돼요. 우리 처음에 했던 밝은 주황색 여기 부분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차양처럼 생긴 걸 그려줄 건데요. 이게 조금 어려우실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하는 거는 가이드라인을 그리는 겁니다. 그려볼게요. 이 정도 위치에 이렇게 잘 그리실 필요 없어요. 그냥 이렇게 위치에 선을 하나 그려주세요. 이 정도 그려주시고요. 여기는 이렇게 비스듬하게, 여기는 이렇게 비스듬하게 연결이 된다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N을 눌러서 조금 불투명도를 조절해 줄게요. 그리고 새로운 레이어를 하나 만들어 주겠습니다. 이 레이어를 꾹 눌러서 여기 주황색 요 아래로 내려주시면 돼요. 지금 그리고 여기다가 그림을 그릴 거예요. 이 가이드라인을 따라서 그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려주시고 멈춰주세요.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이 편집을 눌러서 이렇게 조절해 주실 수도 있고요. 화살표를 눌러서 뒤틀기를 선택해서 조금 더 정교하게 수정을 해주실 수도 있어요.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 가이드라인은 삭제해 주시고요. 여기 아래 여기 방금 그린 대로 가셔서 이렇게 빈틈없이 메꿔주신 다음에 컬러를 넣어주세요. 이렇게 그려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이렇게 그려주셨으면 방금 한 거 위에 새로운 레이어를 하나 만들어주세요. 앞을 터치해서 클리핑 마스크, 그 다음에 브러쉬는 material에서 노이즈 브러쉬를 선택해 주시면 돼요. 컬러는 여기 어두운 색깔 거울에 비친 부분을 선택해 주신 다음에 여기를 조금 눌러주겠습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다음 이제 여기 기둥으로 갈게요. 여기요. 또 얘도 레이어를 하나 더 만들어 주시고요. 앞을 터치해서 클리핑 마스크, 그 다음 이 컬러보다 더 어둡게 선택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브러쉬는 material에서 노이즈 브러쉬입니다. 여기를 외곽선을 어둡게 눌러주겠습니다. 이쪽도 살짝 어둡게 해줄게요. 이렇게 입체감을 좀 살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또 새로운 레이어를 하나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얘를 구름 위로 올려주시면 됩니다. 여기에요. 컬러는 여기 나무 컬러 선택해 주시고요. 브러쉬는 미술에서 오로라 브러쉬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나무를 그려줄게요. 이렇게 저는 브러쉬 크기가 육 퍼센트예요. 여기 이렇게 이렇게 나무를 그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나무를 그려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입니다. 여기 거울 속 레이어를 선택해 주시고 그 위에 새로운 레이어를 하나 만들어 주세요. 그리고 N을 눌러서 오버레이를 선택해 주세요. 컬러는 두 번 터치해서 화이트를 선택해 주시고요. 브러쉬는 에어브러쉬에서 소프트 브러쉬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브러쉬 크기를 좀 많이 줄여서 이쪽에 이렇게 보이시나요? 여기도 이렇게 살짝 해주시면 거울에 비친 것처럼 이렇게 볼록 렌즈 같은 느낌이 들 거예요. 여기까지 이렇게 해주셨으면 짠! 완성입니다. 오늘도 재미있게 그려보셨으면 좋겠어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